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생애를 넘는 경험에서 지혜를 구하다의 제 백오십이 페이지 숙원이 있는 집안 간의 결혼은 가정불화의 원인이라는 단원에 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숙원이란 말은 뭐 그렇게 그거죠. 그러니까 아주 그냥 쌓이고 쌓인, 보이지 않고 쌓인 그런 이제 서로 간에 원망원한 그런 것이 예, 쌓여 있다. 당연히 우리 세상에서는 그런 것이 보이지가 않죠. 이쪽 집안과 저쪽 집안과의 그런 관계는. <clears throat> 그런데 여기서 집안들 서로, 서로 우리 사회에서는 말을 많이 하는데, 이것이 우리 유물론적으로 이제 보면은 이것이 허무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집안이 어떻게 생성됩니까? 가정이? 예, 남녀 결혼해서 새로 태어나서 어, 계속 가계를 잇죠. 그러면 유전적으로 보면 반드시 한 사람이 태어나면 이분의 일은 이쪽 집안, 그리고 그 다시 태어나고 또 태어나고 하면은 계속 이분의 일, 사분의 일, 팔분의 일이 다른 집안, 다른 집안에서 결국 누구든지 한, 한 사람이 생성된 거는 이분의 일, 사분의 일, 팔분의 일로 쫙 올라가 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과거의 인연들이 이렇게 계속 얽혀 있다고 볼 수가 있죠. 한 사람이 태어나기 위해선. 그러니까 유전적으로 보면 분명히 그 이분의 일, 팔분의 일, 십육분의 일로 그렇게 어, 과거의 사람들의 어, 집안에 그런 역사가 내려온 겁니다. 과거 사람들의 유전자가. 하지만은 우리 현실에서는 그렇게 보지 않죠. 이제 한 집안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부계를 모계, 옛날엔 모계에다가 부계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우리 사람들이 생각하기 편리하게 이제 부계 유전자만을 이제 감안해 가지고 따져가지고 어느 집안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것이 유전적으로는 모순이 되고 틀리다는 건 명백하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런 것이 그럼 유효한가? 이것은 이제 부계 집안에서 이렇게 그, 지, 그 사람을 이렇게 어, 교육시키고 집안 전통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자연히 그 집안에 계속 내려온 사람은 부계의 영향을 받게 되죠. 근데 이것은 음, 유물론적으로 이렇게 후천적으로 교육 그렇게만 하고만 볼 게 아니라 그 집안에 태어난 것은 역시 그 집안에서 업을 쌓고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그 와 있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예, 태어나기 때문에 그렇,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그, 그 영성적인 그런 관점에서 태어나기 이전에 그 집안에 태어나는 것을 우리가 어, 결정하고 태어난다. 이것을 보면은 예, 이렇게 설명이 됩니다. 어느 한 사람 예, 과거 이분의 일, 사분의 일 이렇게 딱 올라간다 하더라도 그, 그 조상들의 뭐 십육분의 일 그런 식으로 그냥 이의 n승분의 일로 이렇게 막 이렇게 섞여가지고 자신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 조상분의 중에 어떤 영혼이 다시 그 집안에 어떻게 생성되기도 하고 태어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영성적인 영혼적인 관계로 이렇게 설명을 해야 이 집안이라는 그런 거는 설명할 수가 있지, 그 어떤 집안 내력이니 뭐 이런 거를 유전적으로만 보면은 그거는 이의 n승분의 일이라는 복잡한 수학 그거 말고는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집안 내력 그런 걸 따지면서 어떤 유물론적인 유전적인 그걸로 세상을 설명하려는 사람은 그 모순을 인정하고 그것을 이제 철회해야 될 것입니다. 음. <clears throat> 그래서 부모가 반대하는 혼사 중에 특히 로미오와 줄리엣 같은 원수 집안끼리의 결혼이 있다. 이 원수 집안의 결혼, 이런 것은 이제 물론 양쪽 다 명문가로서 어떤 뭐 서로 가진 것이 많기 때문에 어? 서로 간에 이제 싸우고 어? 그것을 잃지 않게 위해서 싸우고 그렇기 때문에 원수집 가정이고, 어찌 보면 이 로미오와 줄리엣 같은 사람은 똑같은 귀족 가문이란 건 뭐 맞죠, 그냥. 근데 우리 현실에서는 보면은 이제 차이 나는 결혼 그런 것들이 많죠. 이제 남녀 신분 차이가 나는 거. 그런 경우에 이제 많이 이제 반대를 하고, 근데 여러 또 이야기 중에서는 그걸 또 어떻게 미화하죠. 어떤 그 신분이 차이가 나는 사람끼리 결혼을 어떤 어, 이야기 중에서는. 근데 이야기를 쓰는 사람 대개 작가나 소설가 이런 사람은 또 예, 진보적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진보적인 거, 예, 청년들이 이제 이렇게 신분 차이를 극복하고 이렇게 예, 결혼하고 이런 것을 많이 미화를 하고, 또 보수적인 이제 어른들은 신분 차이를 따지면은 어, 아, 이건 반대해야 된다. 불행한 결혼이 되기 쉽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이것은 단지 뭐 집안의 자존심 뭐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원수인 것은 차치하고 신분 차이가 나면은 뭐 현대에 있어서는 이제 집안의 경제력 차이 뭐 그런 걸로도 볼 수 있지만, 차이가 나면은 결국은 그 신분 차이가 났다는 것 자체가 벌써 이제 집안의 어떤 운수와 그것이 많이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것이 차이, 차이가 난 사람이 결혼하면은 그 서로 메꾸기 위해서 많이 갈등을 겪어야 하고, 특히 또 자식을 요새는 한둘 낳으니까 또 잘 모르지만은 예전에 여럿을 낳았을 때는 이 차이가 나는 사람끼리 결혼하면 형제들 간에 누구는 이쪽, 누구는 저쪽, 그렇게 영적으로 어느 쪽 집안에 가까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물론 유전적으로 보면 누구는 아버지 닮고 누구는 어머니 닮고 그래서 이렇게 서로 다르다고 하지만은, 그게 서로 차이가 나는 사람들이 형제들 간에 있어가지고 또 불화가 생기죠. 이런 것들을, 근데 이런 것이 그럼 영적으로 볼 때 다 나쁜 거냐? 물론 그건 아니죠. 그만큼 또 극복해야 될 과제를 많이 주고 그것을 극복하면 그만큼 더 인생에서 많은 성취를 이루는 거죠. 그러니까 진보적인 그런 그 여건을 발-, 조성하는 거, 이런 건 하나하나, 하나의 영적인 도전의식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그것을 잘 극복해서 성취한다면 그것은 큰 성취를 이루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 이제 보수적인 것은 이 세상에서 어느 정도 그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그 여건만 마련하자 이겁니다. 너무 이제 차이가 나는 집안 혹은 원수 집안의 결혼, 결혼 이런 걸로 해서 현생에서 어, 겪어야 할 그, 이, 어, 극복해야 될 그런 과제가 너무 많게 되면은 그것을, 예, 반, 절반 이상이 그것은 또, 어, 모순, 어? 그것도 다시 투쟁, 어? 다시 또 원한의 복수 뭐 그런 식으로 해서 그 결국은 업의 재생산에 불과할 가능성도 매우 많기 때문에 이것을 또 보수적인 입장에서는 아, 아직 우리의 인간이 그렇게 그 정도 정신력이 예, 발달하지 않았으니까 예, 피하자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원수 집안의 사람인 부부 사이에 낳은 자식은 형제 중에 아버지와 인연이 깊은 자도 있고 어머니와 인연이 깊은 자도 있을 것인데 결국 한 형제의 원수 인연을 가진 자들이 함께하게 된 거, 될 것이다. 이렇게 되면은 같은 형제라 할지라도 뜻 모르게 싫고 증오하는 관계가 생긴다. 아, 당연히 현생에서는 전생이 기억이 없으니까 형제들 중에서도 뜻 모르게 싫고 증오하는 관계가 생기죠. 원수 집안 간 결혼의 문제는 남녀 당사자 두 사람이 화해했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이 아니다. 그렇죠. 원수 집안끼리 결혼, 옛날 같으면 또 저희 소설 베오울프 거기서도 나오지만은 이제 그 서로 원수지간의 집안, 이게 그 특히 옛날에는 국가 나라들끼리 그 화친을 맺기 위해서 정략 결혼합니다. 그렇게 해서 정략 결혼을 해서 당사자들이 화해한다고 했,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쌓인 원한 이것을 풀기는 참으로 어렵다는 거, 이런 것이 예, 거기도 나, 이야기가 나오고 이게 현실입니다.
물론 그들에게서 나온 형제들이 원수의 업을 현생에서 푸는 계기가 될 수 있으나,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원수의 업을 현생에서 풀 수 있는 큰 과제를 받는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나 쉬운 일은 물론 아니라는 거죠. <clears throat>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알려진 상황이 아니더라도 가정의 불화가 잦으면 부부가 서로 끌어온 업이 클 것이다. 이건 뭐 너무 당연한 얘기고, 서로 어울리는 계층과 조건의 혼인이 권장되는 것. <laughs> 권장, 예, 세상에서 그걸 무난한 것으로 보죠. 아무래도 특히 결혼 상담 이제 업체들 중에서요. 음, 권장되는 것도 두 사람의 화합뿐만이 아니라 그 사람들 사이에 나올 자식들 간의 관계에도 중요하기 때문이다. 그 자식들도 전부 이제 화합하는 집안끼리, 예, 전, 그 화합한 집안에 전생을 가진 그런, 혹은 이제 비슷한 집안, 좋은 인연을 가진 그런 사람들끼리 서로 낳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계층이 다른 남녀가 혼인하면 우리 현실적으로는 원수 집안이라는 건 뭐 알지도 못하잖아요. 지금 뭐 우리 뭐 사람들이 족보가 뭐 옛날에 원수가 있었다, 애인과 사귀는데 그 사람 조상하고 우리 이, 이 조상, 이쪽 조상하고 뭐 서로 원수였다. 그걸 알 수가 없죠, 거의. 계층이 다른 남녀가 혼인하면 계층 간의 오래된 갈등이 형제 간에도 일어날 수 있다. 물론 이제 계층이 다른 갈등, 이것이 되면은 계층 간의 갈등, 이제 뭐 양반 집안과 상민 집안의 갈등. 물론 또 지금 잘 사는 집안의 사람과 못 사는 집안의 사람이 결혼했다고 해서 과거는 또 거꾸로 입장이 바꿔, 바꾼 것일 수도 있죠. 그, 그런 식으로 어쨌든 간에 그 착취자와 피착취자의 그 갈등이 함께 집안에 들어올 수가 있죠. 물론 여기서 이렇게 거듭 설명합니다. 물론 어울리는 집안끼리만의 원만한 결혼만이 능사라는 것은 아니다. 다만 대립과 갈등 요소를 품어안고 이뤄낸 결혼은 자식 세대에 반드시 그 업보를 풀어야 한다는 마음가짐이 바탕이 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어, <clears throat> 진보라는 것은 어, 세상의 어떤 인간의 영혼이 상당히 발전했다, 발달했다고 믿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이념이기 때문에 그 진보적인 쪽에서 어, 집안을, 그러니까 어떤 그 신분이 차이가 나는 사람들끼리 그런 결혼도 옹호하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어, 결국 그 이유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냥 막연한 그냥 뭐 차별, 필패 이런 그 막연한 얘기가 아니라, 예, 서로 이렇게 여건이 다른 집안 이런 끼리도 이제 부딪혀 봐가지고 그, 그 뿌리내는 갈등, 특히 계층 간의 갈등 이런 것들을 한번 이 집안에서 풀어보자, 이런 엄청난 이제 그 도전의식입니다. 결국 진보적인 것은 그만큼 그 당사자들이 인간의 영혼이 성숙했다는 자신감과 확신이 있어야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 업보를 이제 자기가 풀어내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가지고 서로 다른 계층, 다른 계, 계층 간에 혹은 뭐 어울리지 않는 계층 간에 결혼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으로서는 지상에서 행복하게 살고 싶기 때문에 숙원이 있는 집안끼리의 결합으로 가정불화를 겪으며 고통을 받는 것은 최대한 피하려 하면 당연하다. 뭐 그냥 사주팔자 이런 데 점치는 데 보면 뭐 무조건 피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그것만 계속 보죠. 에, 이것이 물론 집안 지상에서 행복한 어, 결혼을 하기 위한 최대한의 방법이기도 하지만은 그만큼 현생에서 무난하게 넘어간다는 거니까 현생에서 예, 업장 해소를 그만큼 덜 하겠다는 것이고, 그만큼 그 영적인 어떤 큰 게 어떤 발전 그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이 겪지 말고 넘어가자는 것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제 우리가 그 사주팔자 이런 것을 따지고 이렇게 계속 보는 거, 이것이 우리가 이제 서양 문화가 들어오면서 많이 부정적으로 보였던 이유는 결국은 그 자체의 신통력, 이것을 우리가 뭐 명백히 부정하자는 게 아니라, 그렇다면 뭐 서양 문화의 의 종교 이런 것들도 다 어, 유물론적으로는 다 부정하게요. 그게 아니라 그 신통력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이러한 이제 사주팔자를 고쳐서 무난하게 현생을 살자, 이런 식으로 살겠다는 방식이 결국 우리 공동체 사회, 이 대한민국과 동양 전반의 공동체 사회의 붕괴 이런 것에 네, 붕괴까지는 아니라도 약화에 이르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현생을 무난히 살자, 팔자를 쉽게 살 수 있도록 고치자, 이런 식으로 배우자도 그냥 그냥 어울리고 그냥 과거에 친, 좋았던 사람끼리 업장 해소를 할 일이 별로 없는 사람들끼리 행복하게 살자, 이런 사람들끼리만 살자고 그렇게만 했기 때문에 이것이 한두 번은 괜찮습니다만 계속 쌓이고 쌓이고 그러면은 결국은 많은 사람들의 영혼이 어, 지상에서 어, 업으로 쌓인 업을 해소해야 할 그러한 그 여건 마련을 안 하는 겁니다. 그만큼 지상에서의 어떤 과제가 줄어들고 어, 인간과 그 개개인과 공동체 사회의 그 지상에서 해야 할 일들이 줄어들고 결국은 그 공동체 사회의 필요성이 줄어든다는 겁니다. 그만큼 그 사회는 약화되고 몰락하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전통사회가 어, 이러한 그러한 응징을 받았다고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다시 그러나 앞에서도 말했듯 하늘의 심리는, 하늘의 섭리는, 섭리, 우리 많이 쓰는 말이지만 이제 보이지 않게 뒤에서 이제 보이지 않게 다스리는 그런 모든 원칙, 법칙 그런 걸 말하죠. 하늘의 섭리는 의무적으로 그런 결합을 지시하여 현생에 풀어나갈 업보 해소의 과업을 부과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clears throat> 사람들이 사주팔자 따지고, 예, 궁합 따지고 해서 이렇게 원만하고 편한 결혼 생활과 뭐 인간 평생을 찾고자 애를 쓰는데도 이렇게 잘 안 되는 거. 결국은 이제 배우자 결혼이 문화, 원만치 못하고 여러 가지 갈등과 고민이 많은 사람들, 이런 것은 이제 하늘의 섭리는 의무적으로 그러한 결합을 지시하여 현생에 풀어나갈 업보해소의 과업을 부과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남녀 간의 결합에 집안 내력 찾아보기가 거의 사라진 지금에, 지금은 뭐, 뭐 영문가라고 뭐 이렇게 어, 서로 이렇게 뭐 대대로 로미오와 줄리엣 서로 원수지간 그런 뭐 아는 것도 없고, 응? 호적 찾아본다고 해도 웬만해서 뭐, 어? 삼 대 사 대 그런 거 따지본, 특히 젊은이가 뭐 상대방, 어? 개인이 눈에 띄-, 띄어서 좋으면 하지 뭐 그런 거 따집니까? 예, 그 젊은이가 그렇게 상대방 주위 어른 얘기 그런 거, 어, 눈에 들려오지 않고 이렇게 상대방이 좋으면 백 퍼센트 이렇게 따진, 어, 끌리는 이유, 이것은 뭐냐면은 본능적, 본능적이라는 성충동이 아니라 어떤 지상의 혼이 아닌 영적인 그런 지상의 어떤 그 배움이 적기 때문에 그 자신의 업보, 그거에 대한, 어, 그 끌림, 영적인 끌림, 그것에 그냥 무작정 끌리는 경향이 있죠. 젊은이가 있는. 어, 극단적으로는 정신병 질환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어, 영적인 끌림 그런 거에 완전히 백 퍼센트 의존하기 때문에 지상에서의 의식적인 혼의 판단에 의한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길에서 처음 만난 사-, 사람이라도 전생의 원수면은 이제 후려칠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시비를 걸 수가 있고 그렇죠. 근데 이제, 예, 그런 거는 이제 그런 정도는 어릴 때부터 약간은 교육을 받기 때문에 이제 좀, 어, 성인 나이 되면은 이제 그런 것은 없어집니다만은 대부분 사람은. 그런데 그, 음, 서로 좋은 배우자 이런 것은 이제, 아, 업을 해소해야 할 사람, 그런 사람은 훗날 어떤 이제 그 악업 해소와 고초가 기다리고 있, 있어도 이 현생에서, 어, 일단은 끌리고 서로 같이 지내고 싶은 마음이 그 어떤 것보다도 앞서는 겁니다. 어떤 것보다도. 그렇게 해서 이 사람과 업을 해소할 그런 인연을, 결합을 이제 못 말리게 이제 실행하게 되죠. 젊은이는. 이렇게 특히 남녀 간의 결합에 집안 내력 찾아보기가 거의 사라진 지금의 애인의 집안이 나의 집안과 어떤 숙원이 있느냐의 여부는 알아볼 수도 없고 그야말로 숙명으로 받아들여야 할지 모른다. 할지 모른다가 아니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젊은이는 그것을, 어, 그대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뭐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 그렇게 뭐 얘기하자는 건 물론 아니죠. 그러니까 그, 어, 젊은이나 혹은 진보적인 사람이 이제 그런 그 어떤 차이가 나는 배우자의 결혼, 뭐 그런 것을 과감하게 실행하는 것은 그만큼 또 현생에서 업이 해소하고 더 영적 성장을 이루고자 하는 그러한 영적 이끌림에 있어서 의하여 현실적인 그 육체에 깃든 혼의 그런 현실적인 그런 판단 이런 것을 넘어가지고 이렇게 그런 결정을 하는 것이고, 근데 문제는 이것이 예, 현실적인 자신의 영적인 성장, 그 자기 그리고 혼적인 단련 이런 것을 어? 감당하느냐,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느냐, 이것을 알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고, 실패가 더 아무래도 크죠. 뭐 그걸 꼭 실패라고 볼 수도 없습니다만, 아니 이런 경우는 실패죠. 그러니까 가령 이제 두 사람 그 서로 상당히 원수가 되어 있는 두 사람이 이제 그 서로 배우자로 엮었는데, 과거에 이쪽이 훨씬 더 아, 예, <laughs> 좌우가 어, 뒤바뀌니까 제가 판단이 그런데 좌, 과거에 이쪽이 훨씬 더 어, 가해를 가, 했다. 어? 그렇게 해서 결합을 해서 이쪽에서는 그것을 갚고 싶어서 결합을 해서 이쪽에서 다시 새로 갚았다. 이것은 실패입니다. 결국은 업의 재생, 재생산이니까. 그러니까 과거에 이쪽에서 업을, 악을 많이 했다. 그러면은 이쪽에서 이렇게 함께 했으면은 이것을 이제 승화시키고 서로 간에 이렇게 더 그 해소를 하는 거, 이런 쪽으로 해야 이것이 성공이죠. 이런 것은 근데 하여튼 간에 인생에서 그 자신의 능력 그것을 잘 봐야 하는데 그 능력 자체도 보기는 힘들고, 그러니까 이 보수적인 관점에서는 어느 정도 좀 여건 가능할 수 있는 한 그런 정도의 그 배우자를 이제 찾으라. 그러니까 집안 어른과 이 현실적인 삶을 많이 살아본 집안 어른의 말씀을 충고하고, 또 서로 간의 집안 내력과 여러 가지 궁합을 봐가지고 그 얼마나 그 화합할 수 있느냐. 그래서 현실의 삶을 행복하게 하고 실패하지 업의 재생산이라는 그런 실패를 안 할 수 있느냐, 이런 것을 중요시하고, 그러한 이제 해답은 없지만 그러한 이제 배우자 선택의 기준이 현실에도 있는 겁니다.